빵. 잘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모의 두 여성분.
비모예요.
와.
근데 바닷바람이 굉장히 너무 추워요.
다치마. 공주놀이 할 거예요? 야, 건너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배불러. 나 이거 목도리 얘들아 내가 어제 밤에 열심히 만들어 왔어. 목도리?
뭔 목도리?
아, 목도리래, 목걸이.
어.
예쁘네요.
예쁘다.
어제 저녁에 열심히 한 땀 한 땀 넣었어.
너무 예뻐. 근데 우리 건 왜 안 만들어 왔어?
구슬이 없어.
<laughs> 그럼 이건 어떻게 만들었대? 구슬이 없지만 이건 어떻게 만들지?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어. 제비 안녕. 여기 또 있어, 제비 집. 야, 근데 이거 집 어떻게 지어?
아, 잘 지었겠지.
언니 혹시 티야? <laughs> 언니 혹시 티야?
아, 티야.
맞아.
어, 티야. 티여서 그래. 이해해, 네가.
근데 뭐 사냐?
뭐 사지 우리? 근데 뭐 살지 안 정하고 들어온 게?
응.
어. 저녁 밥으로 뭐 먹을 건지 생각 좀 해봐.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술 맥주만 먹을까?
소맥 먹을까?
소맥 먹어?
소맥?
아니면 캔맥? 근데 저녁으로 뭘 먹을 건데? 우리 너무 생각 안 하고 들어와 버린 거 아니야?
고기를 한번 쓱 구울까?
아니, 일단 이거 먼저 골라와.
아,
<laughs> 얘들아, 얘들아.
자꾸 어디 가?
아니, 테라? 이거 그냥 이렇게 하나 마실까? 뭐
나이스 나이스.
육아다.
누가?
뭐 하시는 거야?
야, 4개, 여기 있다.
밥! 밥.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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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빠.
하나만 하라고? 아니, 3명인데 하나만 하라고?
아, 고기가 있잖아.
고기 먹을까?
뭐 먹어, 그럼?
고기 먹을까?
아니, 그럼 뭐 먹어?
몰라.
<laughs>
빨리 과자 골라.
빨리 골라.
내가 빨리 골라줘, 얘들아.
하나 골라줘, 얘들아.
아, 다 선택장이면 어떡해요.
하나씩은 많고 두 개만 고르자, 그럼.
아.
하나씩 고르기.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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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면 손으로 가리키기.
하나씩 고르기.
아니, 어떻게 그렇게 불공정해요.
아니, 골라오라고. <laughs> 골라.
아,
나는 코카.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커?
난 허니버터.
왜 이렇게 커?
아, 겹쳤어. 기분 나빠.
야, 기분 나쁘대. 야, 누가 착한 애가 한 명 참아라. 아니, 왜 이렇게 커, 여기 다?
근데 우리
그니까. 다 먹을 수 있을까?
두 개만 사자.
그래. 그만해. 그래.
밥은 하나인데 과자 두 개네.
아.
와, 술안주다.
야, 냉면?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 냉면 먹을까, 냉면?
하나만 해. 비빔면 빼고 냉면 먹자. 어때?
비빔면 빼고?
이거 아까 선정은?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야, 너무 긴 거 아니냐?
이거 할래, 이거 할래.
별로 차이 없는 거 아니야?
그치? 거의 없어가지고. 감성적인 여자군요. 감성이 메마르셨군요.
그건 알아서 할게요. 내 나이 24, 한창 꽃을 좋아할 나이.
라고 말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쉽게 열리는 걸?
냐냐, 넓다. 생각보다.
두둥.
우와.
소파도 있다.
난 이 테이블이 마음에 들어.
그러면 가연이는 테이블은
테이블에서 봐.
아, 조용히 해. 아.
가연이는 테이블은 다 어쩔 수
우와.
우와, 멋있다. 저만 쪼리를 챙겨오고 나머지 아무도 챙겨오지 않았습니다.
슬리퍼걸.
이런 준비성 없는 사람들. 바다에 올 때 쪼리를 좀 챙겨야지.
소리가 없어요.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터지고 있는 거야, 지금도?
몰라. 셀카봉 안 갖고 온 걸 후회하고 있어.
아, 추워, 아, 추워. 아, 다 튀었어. 아, 아, 소리 질러요.
강릉이 진짜 이뻐.
맞아.
강릉 삼척 속초.
아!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거긴 또.
그러니까 그래서 원래 더 보기 이쁜. 근데 지금 날씨가 약간 꾸리꾸리한 것도 맞아. 지금 날씨가 꾸리꾸리.
오늘 날씨가 안 좋아요.
당신도요. 바다다 바다다 바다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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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들어가면 더 춥겠는데?
네?
좋아. 우리 그거 하자. 여기 뭐 가만히 서 있기. 빨리 라인 그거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가만히 서 있어야 돼.
야야, 근데 막 내려가. 무서워. 야, 잠깐만, 종아리까지 다 들어.
아니 머리가 더 들어갔어.
그니까.
박물관에서는 이제 곧 박물관 입장 업무를 마감할 예정입니다.
네코짱. 네코. 네코.
관람하실 계획이 있는 분들은 지금 바로 첫 번째 기차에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네코.
짱이다.
사장님이 개를 주셨어. 우와. 우와, 우와. 눈물 난다.
이거 다 먹어야 돼, 알지?
응, 응. 아, 이거 정도는 먹었어.
소희 하나 올릴게. 이거 너도 먹어야 되니까.
안 뜯었어, 진짜.
아니, 뜯어놨어야지.
안 좋아. 이거 누가 집게로 찍었는데?
누구야?
몰라. 어떤 이상한 사람이 찍기로 찍어놨다. 아.
그래요.
누누바 선생님.
예, 냉면, 김치, 고기, 게. 사장님이 따준 상추.
조줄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 사지 말걸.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하우머치 해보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요.
오늘 입은 옷 가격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아, 인스타마켓에서 이것도 한 3만 원? 그리고 이 가방은 10,000원인가? 되게 싸게 산 거고요. 목걸이는 제가 만들었어요.
우와, 손재주가 좋으시네요.
그리고 이거 신발은 <laughs>
아, 추해. <laughs>
귀엽습니다.
자.
신발 이거 소인의 쇼핑몰에 샀습니다.
와, 짝짝짝짝짝짝.
우와.
네, 다음이요.
다시 다음이요.
이
바람막이
바람막이는 소희가 쇼핑몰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신상이라고 저한테 입으라고 줬는데 이거 33,000원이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하나 사기로 했고요. 이 가격은 선물이니까 중요하지 않아요.
아, 소희야.
소개합니다.
저희 사장님이세요?
네, 사장님, 제가 소희고요. <laughs> 이 목걸이 두 개는 제가 또 쇼핑몰에 올리려고 가져왔고, 볼레로는 한 3년 전에 산 거라 기억이 없습니다.
우와, 멋있다. 보세, 보세.
예. 이 안에 후드티는 곧 올라올 신상이고요.
사실 소희 검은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사실 이거 홍보일지도? <laughs>
오늘 쇼핑몰 풀착장입니다. 치마도 곧 쇼핑몰 올라옵니다.
우와. 우와, 많은 기대.
광고입니다.
우왕, 캐치 망관부.
망관보.
우와.
오. 받아갈 겁니다.
우와, 개멋져. 저거 봐봐.
불꽃놀이당.
근데 돌릴 수가 없어, 하나.
야, 계단 조심.
네.
아, 이거 할 거예요.
Sparkle, sparkle.
우와, 멋있다.
우왕.
우왕. 해변이다.
공짜 불꽃놀이다.
오. 공짜 불꽃놀이다.
우와. 여기가 여의도? 애플라이크다. <laughs>
에나?
남의 불꽃놀이 찍기.
안 붙는데? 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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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니, 여러분, 안 붙는데요, 불이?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불량인가요, 혹시 이거? 어!
아! <laughs>
야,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봐.
이야! 야, 바다로 가, 바다로 가. 선정아, 너 바다로 가, 바다.
아니, 아니, 잠깐만, 얘들아. 너네 이거 빨리 해.
아니, 저거 한 명씩 사진 찍어, 한 명씩 사진 찍어.
아까. 아니, 움직이시면 불나는데. 라스트 샷 할게요.
네. 윙가디움 레비오사.
약간 그 세븐틴 앨범 사진 같아요. 됐다. 야, 우리 둘의 노력이 합쳐졌어.
야.
허벅지를 잃었어.
선생님. 선생님 사과하세요.
왜요?
해식이 왔잖아요.
진짜요? 그렇구나.
해식이 왔잖아요.
진짜요? 미안.
똑똑하지? 해식이 알아보고.
아, 똑똑해.
똑순이죠?
아니, 콩순이야.
바로 콩순인 거야.
<laughs> 진짜 힘들겠다. 진짜 <laughs> 뒤에서 힘들겠다. 표정 봤지? 아니, 표정이 상당히 안 좋았어.
아니, 기빨려서 그래. 나 아이잖아, 이거.
<laughs> 이 뭔지 알아?
콩순인 거야. 뭔데?
되었어요. 농다리로 나왔고요.
오,
내 장점이 뭔지 알아? 바로
귀여운 거야. 지금 내가 말한 감정.
감히 의미 마리마.
N A A L 다음 또
예, 예, 예. <laughs>
야, 누가 봐도 아이 한 명이 이 두 명이다.
야, 근데 우리 어디로 왔냐?
몰라? 야, 우리
길 잃었다.
이렇게 가면 되겠다.
아, 저기야, 저기.
이렇게.
안 온다. 아까 오더니.
이제 집 가서 뭐 하기로 했지?
맥주를 먹을 거예요.
맥주 먹고 과자 먹고 라면은 못 먹겠지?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야기 꽃을 피울 거예요.
야, 그 라면 먹고 싶으면 하나 사가.
여자들의 이야기.
여음파요?
여은파.
여음파.
여자들의 은밀한 이야기일지 여우들일지는 아무도 몰라. <laughs>
Oh my god.
쓰레기통 아니구나.
후후.
쓰레기통 화장실.
말해줘 say it say oh say it 아침은 너머로 또 맞겠어. 맞겠다고. 아, 아!
맞았어. 맞았네, 맞았어.
<laughs> 피해자 속출. <laughs>
오, 이쁘당.
나 좀 천재인가 봐.
절 찍고 계시나요?
네.
하지 마세요.
뽀뽀하시나요, 혹시?
뽀뽀했어.
큐? 어, 야, 그거 뱀나니까 나왔어. 근데.